자, 다시 가봅시다. 조금만 더 힘냅시다. 토요일 아침이긴 한데. 자, 야는 어떻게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를 이거 하면 되잖아, 그죠? 그럼 야는 어떻게 그린다고요? 근데 사실은 어떻게 y절편이 이죠, 이. 그럼 여기가 이일 거 아니에요. 영 콤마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x 삼 증가할 때 y 이 감소한다. 그래서 이렇게 쭉 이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예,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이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굳이 묻는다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의 그래프를 어떻게 한 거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삼 엑스를 y축으로, y축이다. y축, x축 아니다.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했다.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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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렇게 평행하게 y축으로 이 평행하게 이래, 이래 가면 되는 거죠. 여러 가지로 연습을 시키는 겁니다. 어느 하나든 그래프만 그릴 줄 알고 이해하면 쉽겠죠. 사 번 같은 경우는 맨날 시험 나오는 거예요. 언제든지 시험 나올 수 있습니다. 세 점이 직선, 하나의 직선 위에 있다. 뭐가 같다? 자, 이렇게 에이비씨 세 점이 직선 하나 위에 있는 거잖아요. 에이비씨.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아, 하품하니까 좋냐? 지혜. 어? 뭘 내야, 씨, 어떻게 하냐고. 세 점이 하나의 직선 위에 있어요. 어떻게 한다? 야, 기억, 승환, 어떻게 하노?
A B도 그래프 구하고
뭐?
A, A, B 선으로 기울기 구하고 구간
기울기가 같다. 한마디로, 그죠? 어. 하나의 직선 위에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울기가 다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는데요? X의 변화량, X, Y 변화량. 그죠? 그럼 이거 얼마니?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이, 이분의 일이죠. Y, 요즘에 요 비씨도 기울기가 일 빼기 삼, 영 빼기 M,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M, 그럼 이분의 M인 거죠. 이분의 M하고 이분의 일이 같아야 되니까 M은 얼마다? 일이란 얘기지. 알겠지? 세 점이 하나의 직선 위에 있다. 기울기가 같다. 단골 출제 문제입니다. 오늘 맞추면은 이, 아이스크림 사줄까? 어, 오 번. 자, 오, 아, 딱 좋네. 일, 이, 삼, 사, 오다, 그자? 하나, 둘, 셋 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하는 거야. 빡큐 하면 안 돼.
여섯 명이잖아요. 요 여섯 명 다 맞추면은 아이스, 아이스크림 사준다. 한 명은 안 되지. 여섯 명 중에 네 명 좋다. 여섯 명 중에 네 명. 그래프를 바르게 그린 것은, 자, 다 됐죠? 하나, 둘, 셋! 니는 왜 식복을 한다며?
저는 이거 잘 몰라요.
뭘 몰라, 임마. 자, 그래프를 그린 것은 y절편이 얼마야? 어떻게 그려졌어? y절편이 일이라 해야 되지. 얘는 y절편 일, y절편 일, y절편 마이너스잖아, 그죠? 얘는 해당 사항 없고, y절편 요가 일이잖아, 그지? 일보다 작으니까 해당 사항 없고, 야도 요가 일이니까 해당 사항 없고. 끝났네? 기울기가 음수면 왜 된다 그랬어요? 최고차항 마이너스면 오른쪽 위로 올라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그죠? 어. 야는 아까 이 차, 삼 차 함수도 얘기해줬잖아요. 최고차, 제일 앞에 있는 애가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갑니다. 일 번. 어. 아, 너무 쉬운 거였다. 씨, 취소.
난 몰라.
뭐야, 뭐야, 어, 씨. 치겠다. 치겠다, 야, 지혜. 와, 씨. 사줄게.
진짜 사줘요?
어? 아, 이거 좀 지났어. 이거 한 이제 시작했는데 뭘. 십 분 더 하고. 요 강의, 저봐라, 저봐. 이거 나오네요, 그죠? 그래프의 성질, 자, 아, 십 분, 삼십오 분이잖아. 우리 좀 전에 씻잖아요. A가 양수면 오른쪽 위로 올라갑니다. 우, 오른쪽 상 위로 올라간다. 이 말입니다. 오른쪽 아래로 향, 향한다, 내려간다. 이 말이에요. 그 이거는 일 차 함수뿐만 아닙니다. 이 차 함수도 그래요. 너희들이 왜 그래, 손잡고. 사기나. y는 x제곱 플러스 일도 마찬가지예요. 이래 되는 거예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잊지 마세요. 중삼 때. 조만간에 시월 달에서 하는 친구도 있을 테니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프가 평행하다 그러면, 자, 우리 생각해보자. 요 빨간색, 파란색 그래프가 평행해요. 그럼 이 두 그래프의 뭐는 같고 뭐는 다르다? 기울기는 뭐하다? 기울기는 같다, 그죠? 기울기 같아야지 이렇게 평행할 수 있겠죠. 그리고 뭐는 다르다? y절편은 달라야 돼요. y절편, y축과 만나는 점이잖아요. y절편은 다르고 기울기는 같다. 근데 둘 다 같으면 어떻게 돼요? y절편도 같고 기울기 같으면 뭐가 된다? 일치하게 된다.
사 번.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해. 그럼 A가 얼마다? 그렇죠. A는, A는 마이너스 삼. B는 어떻게? 마이너스 이. 아니지. 마이너스 이면 어떻게 돼요? 일치해버리잖아요. 평행하려면 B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했죠. Y절편은, Y절편은 다르고 기울기는 같을 때 평행한다. 머릿속에 그림 그려져야 됩니다. 민채야, 그려지나?
아, 그래서요.
설명을 들어. 딴, 아, 이게 있으면 되나, 이씨.
듣고 있어요.
뭘 들어, 씨.
그래서요.
지구를 들어. 어? 헛소리야. 자, 조금 어려울 텐데, 좀 이, 이해를 합시다. 이해, 알겠지? 서연이 이제 좀 낫지?
전 원래, 전 원래 이해하고 있어요.
어? 아, 원래. 아, 좋아요. 자, 그럼 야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그게 일 번 같은 형태의 문제가 나올 확률이 제일 높겠죠. 왜냐하면 일 학기 때 내용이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clears throat> 그래프를 그려요. 어떻게 그리니? Y절편이 옵니다. 영 콤마 오. 기울기가 일이죠. 기울기 일이면 x가 일만큼, 요거를 오라고 작업봤으니까 야의 오 등분은 요만큼 되겠죠. 그죠? x가 일 증가할 때 y가 일 증가한다. 그럼 요렇게 끄면 야의 그래프가 되잖아요. 오케이? 그리고 난 다음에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을 지난다, 지난다 뭐였어요? 대입. 마이너스 삼 넣으면 어떻게? 이 되죠. 나오네. 그럼 맞죠? x절편이 마이너스 오, x절편은 y에 영 넣으니까 y 영 넣으면 마이너스 오 맞죠? y절편 x에 영 넣으면 오 맞고요. Y는 x의 그래프와 평행하다. 평행하려면 뭐야? 기울기가 같잖아요. 맞고. 사, 사분면 여기가 일, 이, 삼, 사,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야도 맞고요. X가 증가하면 Y가 감소한다. 이 기울기 얘기하는 거죠. 기울기가 음수가 양수죠. 오 번이 틀렸다. 그래프를 그리고 난 다음에 그래프를 보고 읽는 거야. 알겠니? 그래프를 그리고 그래프를 해석하는 겁니다. 외우면 안 돼. 지혜. 지혜. A는 양수다, 음수다. 이 그래프에. 그렇죠. 왜? 오른쪽 위로 올라갔잖아. 그죠? B는 양수다, 음수다.
어, 막, 막 찍히다, 그죠? 확률 오십 퍼센트. Y절편은 지금 양수죠, 그죠? 그리고 요, 요 마이너스 있으니까 B는 마이너스 돼야 되죠. 그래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는 거죠. 알겠냐? 다 똑같은 얘기지, 그지, 지금? 음. 야는 뭐냐? 바보 아냐? 기울기 삼이래. 그럼 y는 삼 엑스, y절편 마이너스 오. 끝이네, 그죠? 누굴 바보로 하냐? 이 책이 꼭, 야, 야가 이 독자를 다 민채 같은 줄 아는갑다.
네?
그지?
아니, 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 엑스. 지난다 그랬으니까 대입하면 되니까 b라고 두고, y가 마이너스 일, x 일 들어가면 b는 얼마 되죠? 일 되죠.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래 되는 거라. Understand? 치에 지금 뭐 별나를 꾹 막 날아다니는데. 두 점을 지난다. 우리 많이 했죠? 상엽이 집중해라. 두 점 지나면 기울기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일에서 이 뺍시다. 마이너스 오에서 일 빼요. x끼리 빼고 x의 변화량, y끼리 빼고 y 변화량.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육, 이죠. 그럼 기울기가 이 나왔으니까 y는 이 엑스 플러스 b라고 두고, 그 다음에 지난다니까 아무거나 대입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Y는 이 엑스 빼기 삼. 오케이? 계속 쉽죠? 두 점을 지난다. 야도 기울기 얼마? X 얼마 증가했니? 요 두 칸이죠. 마이너스니까. 요것도 두 칸. X 사 증가했습니다. Y는 한 칸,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세 칸, 즉 네 칸이죠. 사 엑스. 플러스 Y절편 이게 얼마인지 몰라요. 그럼 B라고 두고. 그럼 Y는 X 플러스 B라고 두고. 얼마? 이 콤마 삼 지나잖아요. 이 콤마 삼. 대입하면 되죠. B는 일이죠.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 엑스와이 절편 아까 설명해 줘 드렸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그래프를 해석하는 게 더 좋습니다. 한번 연습해 봅시다. X 얼마 증가했니? 얼마 했노? 삼. 그렇죠. Y, X축으로 보면 돼요. 요 영에서 삼 됐잖아. Y는 <coughs> 마이너스 이니까 이잖아. 그죠? 잘했어요. 그럼 삼분의 이 엑스, Y절편이요. 바로 보이네. 그죠? 마이너스 이. 이렇게. 여기 X 얼마 증가했어요? 삼. Y는 마이너스 오. 내려갔잖아. 그죠? 플러스 Y절편이 마이너스 오잖아요. 마이너스 오. 이러면 이 식인 거야. 알았지? 그려놓고 난 다음에 해석하는 겁니다. 해석. Translation.
두 점을 지난 직선과 엑스와이축 요거하고 어, 아이스크림 사줄게. 자, 그러면 기울기 마이너스 일 빼기 이, 육 빼기 마이너스 육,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 마이너스 사다, 그자? 그럼 y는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b라고 두고 y절편은 아무거나 대입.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사죠. 그럼 b는 이가 되겠네. 그럼 y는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 그럼 y절편 마이너스 이, 아니다. y절편 이구나. Sorry. y절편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죠. x 일 증가할 때 y 사 감소하니까 이렇게 가파르게. 이랬을 때 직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은 요 부분이네. 그죠? 좀 그래프가 좀 그렇다. 삼각형의 넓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는 이죠. 밑변은 야의 뭐를 구해야 돼요? x절편을 해야 된다. 그죠? 그러니까 y에 영을 넣으면 되겠죠. 그럼 사엑스는 이가 돼서 이분의 일이죠. 그럼 넓이는 이분의 일이 된다. 야, 웹캠도 달아야 되겠다. 이 민채 표정을.
이해해보라고요.
아, 미안한데 활용은 넘어갈게요. 알겠죠? 활용은, 이거는, 어, 방정식의 활용과 똑같은 거야. 그죠? 아, 방정식 활용과 똑같은 거니까 문제 나오면 그때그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예. 말 그대로 식을 하면 돼요. 자, 또 오 분 휴식.